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의 지상 최대의 명령입니다. 이거는 굉장한 또 시작을 말하죠. 지금 뭘 말하는 것이냐? 애굽에서 시작된 말씀이에요. 지금까지 이스라엘이 못 깨달은 겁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을 복음화해야만 세계복음화가 되니까 그 당시 강대국인 애굽에 이스라엘 백성을 보냈어요. 또 애굽의 복음을 전했으면 노예로 안 가도 되는데 노예로 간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포함하고 있어요. 모든 족속으로 가서 제자 삼으라. 이건 보통 말이 아니죠. 하늘과 땅과 모든 권세를 내게 주었다. 그러므로 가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겠다. 이 언약이 애굽에서 시작된 것인데 놓쳤습니다. 이래가지고 지금 로마까지 온 거예요. 이때 주신 메시지입니다. 여러분들이 세계 복음화 할 언약을 붙잡으시길 바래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얼마만큼 축복하셨느냐니까 세계 복음화 할 만큼 준비했어요. 또 우리는 자칫 잘못하면 못 보게 되죠. 이 로마는 강대국이기 때문에 못 보게 돼요. 유대인들은 워낙 율법이기 때문에 또 못 봤어요. 그 와중에 초대교회에 아주 연약한 자들을 또 뽑은 것입니다. 지금 초대교회의 그런 연약함이 우리의 현실이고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이나 로마가 우습게 본 것이죠. 우리는 이 부분에 속으면 안 됩니다. 지상 최대의 명령을 하나님께서 주신 거예요. 여러분들이 받을 축복은 세계복음화예요. 강한 것에 율법에도 속지 말고 연약한 것에도 속지 마시라. 자, 여기서 지금 굉장히 중요한 것이 많이 나왔습니다. 11 제자가 갈릴리에 모였어요. 그리고 지시하신 산에 이르러, 뭔 말이냐? 여러분들이 말씀의 흐름과 말씀의 인도를 받으면 그 어떤 것도 회복시킬 수 있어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원래 주신 약속입니다. 여러분들의 형편에 안 맞다고 해서 안 붙잡으면 안 돼요. 놓치지 마시라. 우리가 받은 축복의 기준입니다. 아니, 우리가 연약한데 말입니까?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의 직업이 무엇이에요?
전문성이 무엇입니까? 세상 살면서 우리가 무슨 일을 하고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죠? 그 여러분들의 직업은, 전문성은 세계복음화 할 만큼 응답받는 게 기준이에요. 우리의 표준은 무엇이냐? 말씀을 따라가는 거예요. 그러면 정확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 따라 움직이면 정확하게 가지는 것이죠. 틀린 말에 속지 마시길 바래요. 참 복음 가진 우리의 기준이 뭐냐? 세계 복음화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학업, 산업, 사업, 그 업이 그렇게 된다는 말이죠. 지금 우리의 환경, 형편 아무 상관없습니다. 세계복음화가 기준이에요. 우리 성도님들의 산업, 사업, 업, 학생들은 그 학업, 세계복음화하는 게 기준입니다. 예수님은 세계복음화를 약속하셨어요. 마태복음 28장 16절과 20절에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너와 함께하겠다. 우리의 신분이에요. 엄청난 응답이죠. 또 사도행전 1장 8절에 영적인 힘을 주어서 세계를 살리도록 하겠다. 확실하게 약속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거 외엔 속지 마시라. 여러분들이 절대 속지 말고 응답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처음부터 끝까지 주신 거예요. 변함이 없는데 우리가 변했을 뿐이에요. 하나님의 약속은 흔들리지 않는데 중간중간에 이스라엘이 계속 흔들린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최고 위기를 만났을 때 주신 약속이에요. 세계복음화. 자, 그것도 누가 주셨습니까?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이 부활하셔서 나타나니까 유대인들이 충격을 받고 동시에 제자들은 확신을 했어요. 첫 번째로 오늘 본문 말씀 첫 번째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최대를 보장하셨어요. 뭘 말이냐? 하늘의 권세, 땅의 권세, 모든 권세로 예수님이 오늘 이렇게 말했어요. 하늘의 권세가 뭐냐? 여러분들은 하늘나라에 있는 모든 축복을 누릴 수 있는, 특히 주의 천군천사들의 도움을 받고 여러분들이 누릴 수 있는 이 권세를 주었어요. 오늘도 기도할 때에 눈에 보이지 않는 주의 천군천사가 움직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가 반드시 일어나요. 여러분들과 함께 하십니다. 땅의 권세가 무엇입니까? 다 있지만 사단을 이길 권세를 주었어요. 예수 이름 앞에 사단이 벌벌벌 떨어요. 자, 모든 권세가 무엇입니까? 드디어 만물을 복종케 하는 그런 권세를 주었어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주신 보장입니다. 예수 이름 앞에 하나님이 보장하신 최대의 것인데 이것보다 더 큰 보장은 없어요. 여러분들의 신분에 따른 어마어마한 권세예요. 자, 두 번째, 여러분들에게 최대의 위임을 하셨어요. 최대의 것을 여러분들에게 위임하신 거예요. 뭐라고 되어 있냐? 모든 족속에게로 가라. 모든 족속을 위임했습니다. 대단하죠? 모든 족속이 뭡니까? 우리에게 237, 전 세계 237 나라를 위임했어요. 그리고 가서 제자 삼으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뭐라 말씀하시냐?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 성삼위 하나님이에요. 이 어마어마한 것을 여러분들에게 위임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약속과 응답은 확실하기 때문에 우리는 아무 염려할 것이 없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이 영적인 성삼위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 중직자들의, 성도님들의 산업과 사업에, 렘넌트들의 학업에, 여러분들의 현장에 있게 되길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최대의 응답을 하셨어요. 최고의 응답을 하셨습니다. 어떻게? 너와 함께 하겠다. 이보다 더 큰 응답이 어디 있습니까? 아니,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이 여러분들의 산업과 사업에, 업에 함께 한다면 이보다 더 큰 응답은 없죠. 언제까지냐? 우리 언제까지 우리와 함께 하느냐? 세상 끝날까지, 끝까지. 세상 사람들이 가진 것은 잠시 잠깐, 잠깐이에요. 근데 우리에게는 어떻게 말씀하셨죠? 어떻게 약속하셨죠? 항상. 언제까지? 끝까지. 이보다 더 큰 응답이 어디 있습니까? 최고의 응답이에요. 사탄은 여러분들을 이길 수가 없기 때문에 끊임없이 여러분들을 염려하고 두려워하고 분쟁하고 그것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길 수 없는 것을 알고 있어요.
그렇죠. 오늘 예수님이 약속하신 대로 갈릴리에 모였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항상 성취되고 있습니다. 이 속에 있으면 돼요. 분명히 모든 족속에게로 가라. 만민에게로 가라. 땅끝까지 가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래서 여러분들이 흔들린다고 해서 하나님의 계획이 바뀌진 않아요. 자, 오늘 결론입니다. 여러분들의 신분이에요. 어떤 신분이냐? 그리스도의 종이에요. 그리스도께서 여러분들의 주인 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리스도의 대사예요. 그리스도가 만왕의 이 왕이 내 인생의 주인이신데 내가 그의 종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현장에 오늘 그리스도의 대사로 가는 것입니다. 명심하시길 바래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권세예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가서 제자 삼으라. 그래서 내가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이 권세는 사탄만 이기는 것이 아니죠. 여러분들의 신분은 그리스도의 대사이기 때문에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권세가 있어요. 그래서 여유 있게 오늘도 어제는 이미 지나갔고 앞으로 올 미래는 앞으로의 일이고 오늘 지금 순간 바로 여러분들 지금 이 시간 오늘 내가 있는 그 현장에서 언약을 탁 잡고 지금부터 나가는 거예요. 말씀 따라 차근차근 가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은 24시간 아니죠. 인간의 시간, 인간의 능력, 인간의 한계 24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25시 영원이기 때문에 아무도 막을 수가 없어요. 진짜 응답을 딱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이미 여러분들의 생각 속에 다 받았는데 안 된다고 생각해요. 또 어떤 사람은 이상한 옛 틀에 빠져 있어요. 그러니까 손해를 보는 거죠. 우리가 예수님이 약속하셨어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다고 했어요. 그래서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하겠다. 절대 언약은 바뀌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을 통해 세계복음화를 이루겠다.
절대 언약은 흔들리지 않는데 중간중간마다 우리가 계속 흔들리는 거예요. 속지 마시길 바랍니다. 혼자 있을 때에 나의 영적 상태, 나의 복음, 나의 삶의 상태를 점검하시길 바래요. 오늘 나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언약 붙잡고 절대 언약 속에서 승리하는 전 성도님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정말 하늘과 땅에 권세 주신 주님의 약속을 붙잡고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예배하는 하나님의 백성들과 오늘 또 인터넷으로 또 예배드리는 모든 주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은혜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언약 속에 들어가는 참 평안, 또 하나님 주시는 참된 힘을 얻는 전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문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